오늘은 진분수와 가분수, 그리고 대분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분수 이름의 유래를 통해 그 의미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안녕, 난 진분수라고 해. 이름하여 참진. 진짜 분수라는 말이지. <laughs>
그래, 안녕. 내 이름은 가분수인데, 그럼 난 가짜 분수야? 분수가 아닌 거냐고.
아니야, 아니야. 넌 거짓 가. 비록 거짓이라는 뜻이 붙었지만 분수가 아니라는 말은 아니야. 울지 마.
그럼 도대체 난 뭐야? 왜 거짓이라는 의미를 붙여놓은 거냐고.
원래 분수는 전체에서 부분의 크기만큼을 표시하는 숫자인데 넌 전체와 크기가 같거나 크잖아. 그래서 원래 의미의 분수가 아니라는 가짜라는 의미를 붙였지만 임시라는 의미도 들어있어.
그랬던 거였어? 나는 분수가 아니라는 줄 알고 속상했는데.
짜잔! 그럼 내 이름은 뭐게?
넌 대분수잖아.
그럼 난 커서 대분수야?
무슨 소리야. 너랑 나랑 크기가 똑같은데. 이것 봐봐, 똑같잖아.
클 대라고 해서 대분수가 아니야? 아주 크다는 뜻이지. <laughs>
<laughs> 넌 클 대가 아니라 띠대에서 나온 대분수야. 띠대라는 한자는 옛날 임금님이 허리에 두르는 띠를 뜻하다가 이후에는 허리에 차고 다니다, 데리고 다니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어.
아, 그러고 보니 난 늘 허리 옆에 자연수를 두르고 다녔어. 마치 띠처럼 말이야. 그래서 내가 대분수였구나.
여러분은 만약 각각의 분수의 이름을 짓는다면 어떻게 짓고 싶으신가요? 진분수, 가분수, 대분수 용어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바탕으로 분수의 계산 원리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가 보도록 할까요?